리더십 메시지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분명히 여러분에게 도전이 될 것인데요. 그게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꿈과 비전에 대한 자세를 취할 때에 가장 큰 문제점은 그 꿈과 비전, 자기만의 걸어갈 그 꿈과 비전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, 자기 평생을 살아갈 꿈과 비전을 찾지 못하는 것, 그것도 사실 문제일 수 있지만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그 꿈과 비전이 발견되기 어렵고 찾기 어렵다는 이유로 그저 있는 지금 위치에서 적절하게 타협하고 안주하고자 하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만이 걸어갈 독특한 길을 계획해 놓으셨습니다. 그것이 오늘 우리의 꿈이고 우리의 비전입니다. 우리만이 각자가 걸어갈 인생 길입니다. 그러나 그것이 잘 깨달아지거나 찾기 쉽지 않죠. 그러나 그게 깨달아지고 찾기 쉽지 않다는 이유로 오늘 이 자리에서 적절하게 큰 꿈을 향해서 도전하고 삶을 내지르기보다는 좀 더 위험 부담도 있고 용기도 필요하고 믿음도 필요한 일이기에 철저하게 하나님께 달려나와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기보다는 그저 주위를 돌아보면서 나만 그런 게 아닌데, 그래서 세상의 그 잣대 자체를 도전하기보다는 그 잣대에 맞추어서 삶을 살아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. 세상의 잣대 기준에 맞추어 사는 순간부터 우리는 못 먹고 못 마시고 못 입을까를 벌벌 떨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세상의 잣대 기준에 한번 도전해 봐야 합니다. 그 기준, 잣대, 그 이상으로 하나님 우리를 준비시켜 주실 걸 믿고 지금부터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엎드리며 그분께 달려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분만이 우리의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. 그분만이 우리의 인생길 전체를 보고 계시면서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실 수 있습니다. 철저하게 영적인 것에 깨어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지금 당장 꿈과 비전 찾지 못했고 발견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내 꿈과 비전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 앞에 삶을 내어드리기만 한다면 그 하나님께서 지금 걸어가야 될 그 한 걸음부터 인도하시면서 기어이 그 꿈과 비전의 자리 깨닫게 하시고 발견케 하시고 달려가게 하시고 붙들고 기도하며 사모하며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. 그리고 그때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잣대를 넘어선 그 하나님의 백성다운 위치에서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.